안녕하세요, 쎄쎄파파입니다. 자, 오늘 꽃 종이접기는 나팔꽃 종이접기를 한번 해볼 건데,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오늘 나팔꽃 종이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팔꽃 꽃잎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반 접어주시고 반대편으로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접은 삼각형을 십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삼각주머니 만들어줍니다. 자, 삼각주머니 만들었으면 삼각형 이렇게 접었다가 세워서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주머니 하나를 더 만들어줍니다. 자, 반대편도 삼각형 세워서 주머니 만들어주고, 가운데로 접어서, 자, 이번에는 이쪽 방향, 나머지 두 방향도 똑같이 주머니 만들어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여기까지 만들었으면, 자, 이번에는 가운데 라인 따라서 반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네 방향 모두 양쪽을 접어줍니다. 그럼 총 8번을 접어야겠죠. 자, 이제 3번, 4번, 반으로 5번, 6번.
일곱, 자, 마지막 8번 접어주게 되면, 자, 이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펼쳐서 꽃잎을 이렇게 꽃잎을 펼쳐줍니다. 꽃잎을 펼쳐주고 펼쳐주게 되면, 자, 이렇게 나팔꽃 꽃잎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밑에 나팔꽃 줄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줄기는 이렇게 초록색 종이를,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그런 다음 풀로 끝을 붙여줍니다. 붙였으면 끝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이제 달팽이 모양으로 이렇게 말아줍니다. 이렇게 말고, 자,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자, 이번에 꽃잎, 자, 여기 끝부분을 살짝 잘라주고, 자, 자른 쪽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오늘 나팔꽃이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 꽃 종이접기 나팔꽃은 여기까지. 안녕.